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천프로입니다. 소액으로 시드 불리기 62달러 계정은 현재 미실현 포함 3,700달러 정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3,600 정도에 후오비 계정에 100달러 정도 지금 넘겨서 없는 알트코인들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모든 차트 분석은 실시간으로 제가 운영 중인 관점방에 공유하고 모든 영상의 매매 타점과 거래 내역을 인증하고 있습니다. 오늘 라이브 방송을 해보려고 합니다. 예정은 오후 8시에서 9시 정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알람 설정 해주시고 라이브 방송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비트코인 분석에서 여기서 반등을 했을 때 조정이 오고 나서 상승을 파동을 받기 때문에 여기서 숏을 타고 롱을 들고 여기서 숏을 조정 숏을 바로 손절치고 롱을 조금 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이제는 숏 관점으로 공통적으로 앞으로 계속 올라가든 내려가든 공통적으로 숏 이후에 파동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서부터 이제 숏 관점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20.4K 여기서 삼각수렴이 나온 다음에 한 번 더 올라가고 나서 여기서 고점이 형성되고 조정을 받겠다라는 관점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게 짧게 삼각수렴 나오고 짧게 올라갔다가 바로 빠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여기서 한번 올라갔다가 한 번 더 올라갔죠. 그래서 여기서 숏을 탔던 거를 거의 본절에 바로 나왔고요. 롱 남은 거 익절을 하고 올라갈 때 숏을 여기서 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숏도 타점이 별로 안 좋아서 조금 눌러줬을 때 반익절을 하고 이거는 다 정리를 한 다음에 이때는 이더를 숏을 잡았습니다. 여기서 이더를 잡았고요. 이더는 그 전에 들어갔다가 반익절하고 반을 추가했다가 본절 여기 고점 넘길 때 이거를 손절을 쳤습니다. 그리고 다시 잡고 반익절하고 반익절을 아마 이쯤에 했을 거예요. 남은 거를 이쯤에 하면서 롱을 한번 들어갔는데 이때 매매가 조금 좋진 않았어요. 이 당시에 반등할 때 좀 반 팔고 했으면은 좀 좋았을 텐데 반을 팔고 내릴 때도 추가하고, 근데 이미 좀 너무 빨리 들어갔던 거라 조금 매매가 꼬였습니다. 그래서 계속 본절 치다가 여기서 익절 추가 추가 해서 올라왔습니다. 이제 조정 받으면서 내려오면서부터는 발표가 하나 있었죠. 지표 발표가 이때 딱 나오면서 발표하자마자 여기서부터 슈팅이 나왔습니다. 이때 관점이 뭐였냐면 계속 채널로 떨어졌어요. 이더도 그렇고 비트도 그렇고. 그래서 내려올 때 카운팅도 계속 하면서 봤는데 결국은 20K 많이 내려가도 19.89K 그 위에서는 받쳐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발표 시간도 체크를 하고요. 여기서 이제 보시면 채널이 아주 깔끔하게 계속 맞아 떨어집니다. 이걸 보면서 비트를 잡을까 하다가 튀게 되면 이더리움이 훨씬 더 강하게 튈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더리움으로 갈아탔습니다. 이더리움도 아주 채널이 깔끔하죠. 채널을 보실 때 비트코인보다 이더리움이 확실히 칼각으로 잘 맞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발표 전에 이제 마지막 여기 한 파동 더 남았을 수도 있다 라고 관점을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서 이제 여기서 아쉬운 게 좀 거미줄로 쳐놨는데 두 줄밖에 안 걸렸어요. 한 6줄 여기 밑에다 배율을 좀 세게 태웠는데, 그래서 여기서 배율이 그리 높지가 않아서 수익률이 크게는 없었습니다. 근데 여기서부터 어쨌든 이 추세가 있었거든요. 이거는 확실히 이제 카운팅이 됐고, 여기서 반등을 할 때 이게 그냥 급격하게 아예 올라가 버렸죠. 그래서 이거부터는 이제는 상승 파동, 임펄스 파동을 거의 높은 확률, 거의 저는 확실시 하고선 그거에 맞게 매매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타점을 잡으실 때 이런 식으로 매물대 지지가 나오면은 이런 곳에서 타점을 잡아야 된다 라고 했는데 타점이 잘 나오긴 했어요. 실제로도 매매가. 근데 그렇게 실제로 잡으셨는지 모르겠네요. 이런 곳이죠. 이렇게 오는 구간. 네, 저는 비트도 일단 여기서 좀 잡았는데 익절은 못하고 워낙 저배여서 이건 그냥 본절 치고 이더로만 다 했습니다. 그리고 채널이 보여서 이 채널 관점으로 카운팅을 계속 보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는 이더가 튀다 보니까 되게 좋아 보이는 코인들을 추천을 했어요. 마스크, OP, 도지. 근데 OP는 지금은 이제 눌릴 때 잡아야 되고, 마스크랑 도지가 거의 뭐 60%까지 떡상을 했습니다. 제가 얘네가 바로 이렇게 갈 줄은 몰랐거든요. 얘네가 이 정도로 바로 갈 줄은 몰라서 이점에 추천했는데, 전 눌리면 살라 했는데 이거는 뭐 먹지 못했고요. 마스크도 마찬가지. 좀 아쉽긴 합니다. <laughs> 바로 가가지고 이거는 좀 눌리면 잡을 생각으로 얘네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고 일어나서 밑에서 좀 잡으려 했는데 안 눌리더라고요. 그대로 그냥 바로 갈 것 같아서 여기서 또 추가 매수를 합니다. 여기서 좀 일찍 팔았죠. 그래서 좀 매수 매도가 썩 좋지는 못했어요. 이더리움이. 이거 이더리움 채널이 있죠. 이더리움 채널이 굉장히 잘 맞아요. 일단 이거는 매수 매도 보면은 조금 별로죠. 여기서 판 거는 좀 실수했어요. 실수해갖고 다시 사고, 그래서 평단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익절은 여기서 또 하고 내려오면 또 살 계획이고, 이더리움 채널을 보게 되면 큰 추세가 있고 여기서 지금 한 추세가 또 있죠. 눈에 딱 보이죠? 그냥 이 추세가 끝났고 지금 조정을 받고 있다. 근데 이 조정을 받는 게 뭐 삼각수렴이 나올 수도 있고 한 번 더 빠질 수도 있다. 근데 지금 보면은 여기를 돌파했던 자리가 있죠. 여기를 지켜주는 걸 보면 삼각수렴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시간을 더 조정을 주면은 여기쯤에서 바로 또 추가 매수를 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는 alt 순환매가 이제 보였기 때문에 도지랑 마스크가 픽했던 애들이 너무 바로 튀어버려서 보면서 이제 순환매가 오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몇 가지 봤던 건 C98도 봤고, 미나 이거 후오비 종목인데 YGG 얘도 후오비에 있고요. 비트겟에는 없습니다. 피플이 좀 좋아 보였고, 피플이 바로 튈 것 같아서 아마 공부방에 바로 얘기를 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피플 관점 공유 드리고 그냥 저는 바로 잡았습니다. 바로 잡았는데 여기서 잘 잡았죠. 잘 잡았는데 추가하고 여기서 이젠 더 갈 줄 알고 익절을 못했어요. 여기서 익절을 못해가지고 한 10% 정도 수익 구간을 못 먹고 내려올 때 그냥 본절 치거나 좀 그냥 다 정리했습니다. 좀 아쉽게 얘는 좀 끝이 났고요. C98은 이쯤에 들어갔다가 본절치고 뭐 단타 짧게 먹은 것 같아요. 크게 의미는 없는데 타점을 제가 안 적어놨네요. 거래 내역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에이다 같은 경우는 짧게 손절을 쳤던 것 같아요. 그래도 크게 의미 있는 건 아니라서 바로 손절치고 몇십 달러 정리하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제 좀 좋게 보던 얘가 한번 튀었죠. 그래서 얘를 보면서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고 상승 이후에 일정 구간을 저항받던 구간을 지지로 바꾸면서 거래량이 빠지고 지지받다가 상승하는 이런 애들을 찾아서 수익을 내도 좋거든요. 그게 이제 웨이브가 있었죠. 그래서 웨이브를 좀 보고 있었는데 그냥 바로 가버려서 여기서 못 잡았습니다. 여기서 잡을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얘 같은 경우 보면은 거래량이 터지고 지지를 받으면서 거래량이 안 늘어나고 그냥 버티죠. 여기를 뚫은 구간을. 그리고 나와서 다시 한번 슈팅. 이거는 좀 아쉽습니다. 웨이브를 놓친 거는. 저는 불장을 보고 있고요. 이더리움의 이 추세를 타고 그대로 상승하는 추세를 보고 있고, 현재 이 한 추세가 조정을 받고 있다. 이 조정을 받고 이 채널 안에서, 이 추세 안에서 다시 한번 조정 이후에 상승을 보고, 그 상황에 알트코인들이 지금 도지코인이나 마스크처럼 그런 펌핑들이 나올 코인들이 이제 한두 개씩 보이니까 그런 코인들을 찾아서 매매를 할 계획입니다. 비트코인 거래 내역입니다. 이더리움 거래 내역입니다. 에이다 거래 내역입니다. 피플 거래 내역입니다. C98 거래 내역입니다. 제 모든 관점은 실시간으로 제가 운영 중인 관점방에 이렇게 공유를 드리고 있고요. 제 모든 차트 분석은 실시간으로 제가 운영 중인 관점방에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공부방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첫 영상부터 보시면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들고요. 구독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0분이 넘어가면 거의 라이브 방송 위주로 할 계획이고요. 오늘 라이브 방송 처음으로 좀 테스트 개념으로 할 예정입니다. 시간은 8시나 9시쯤에 제 일정 보고서 시간 맞춰서 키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맞춰서 오시려면 알람 버튼까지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